이해가 되는데 템플러를 하면 로보틱스에서는 다크가 안 나오는데
2대 0입니다. 상대를 패스로 흔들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왜 거기 지었지?
결정적 기회.
때가 있네.
상대를 패스로 흔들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결정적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발베르데가 잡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벤제마! 골! 아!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벤제마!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벤제마!
영원님도 반갑습니다.
때렸어요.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카림 벤제마 오늘 경기
뚫어.
때렸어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아, 오늘 뭐 주심 휘슬도 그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고요.
오, 저 이렇게 철저하네요.
뭔가 엄청난 열기 속에서 좋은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형님 그거 해서 그 뭐 하는 거예요?
하피냐,
솔직히 뭐 하는 거예요? 왜 하는 거예요 이거? 어차피 다크를 여기서 뽑아야 되잖아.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 자, 중앙에 자유로운 선수가 있죠.
그래, 그 종족을 저 상대 투토스 초이스
칸셀로. 아, 살짝 높았군요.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돌대가리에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상대가 투토스를 골랐는데 투토스인 줄 알았나라고 하면은
테오 에르난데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와, 잡손재 78% 포켓 주제인데
카림 벤제마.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죄송한데 제 지능이 좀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동료에게 시그널 보내는 알라바. 비니시우스 주니어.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투토스인 줄 알았나라고.
자, 부심이 깃발을 골문 앞쪽으로 이제 겨냥을 했어요. 골킥입니다.
그렇죠. 이제 골킥부터 또 빌드업의 시작이죠.
야리 리트마넨.
와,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이 들어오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종족 다시 보기 뭐 이거를 모르나? 그 버튼 위에 거 누르면은 그런가?
페드리 공 잡습니다. 아이, 들어갔어요. 기다렸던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이거 누르면은 뜨잖아요.
아, 골키퍼가 고개를 떨굽니다.
종족 뭐 골랐는지.
이런 실점이 나오다니요.
아, 정말 치명타입니다. 그냥 한 골을 내줬어요.
네.
네, 정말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거리가 멀진 않았습니다만 슈팅 각도가 충분치 않았는데요. 대단합니다.
아, 바로 또 득점하는군요. 다시 수비를 뚫어냈습니다.
아, 오늘 공격 파괴력 대단합니다.
연속골 기록합니다. 연속골입니다. 이 팀 완전히 올라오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골의 여운이 지금 식기도 전에 또 골이에요.
저기 6시에서 아까 리버를 하는 것 같으면 이해가 되는데 템플러를 하면 로보틱스에서는 다크가 안 나오는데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상대를 패스로 흔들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왜 거기 지었지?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멋집니다!
들어갔어요! 대단한 골입니다. 아주 예쁘게 차넣었습니다.
사실 가능하네요.
정말 간큰 공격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는 정말 옷도 참 깔끔하게 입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발베르데, 쿤데, 레반도프스키 움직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칸셀루가 공 잡습니다. 주앙 칸셀루의 위치에 따라서 팀의 전술 자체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칸셀루 선수 능력이 진화했다는 얘기예요.
네,
이제는 오른쪽 수비에서 벗어나서 왼쪽 수비 또 전천후로 뛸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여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볼터치하는 발베르데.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리트마넨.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포토 10개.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아, 깃발이 올라갑니다. 지금 부심이 옵사이드라고 판정을 내린 건데요. 아, 결정적인 기회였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글쎄요, 느낌상으로는 간발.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이건 수비수가 칭찬받아야 돼요. 드리블하는 선수에게 압박을 적절하게 가해서 공을 내보냈습니다. 공 잡는 조르디 알바.
파싱이 진짜 초보예요? 60%인데? 아닌데. 52%인데?
하피냐의 볼터치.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되나요?
52%, 50%는 이제 오버패로 봐야 되나?
벌써 경험치가 많이 쌓였죠. 벨링엄. 포르투갈 역대 최고의 미드필더죠. 루이스 피구. 패스를 받는 벤제마. 페데리코 발베르데. 우루과이의 페데리코 발베르데 선수입니다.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육각형 미드필더인데요.
그렇습니다. 뭐 거의
전반전이 끝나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감독이 베스트라고 생각한 스쿼드로 전반전 시작은 했는데 후반전에는 이제 적극적으로 교체 카드를 가동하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무엇을 주문했는지 모르겠지만 선수들이 그 감독의 요구를 잘 또 이행을 해야겠습니다.
그렇죠. 하피냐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진짜 해야 돼.
다비드 알라바. 공 잡는 레반도프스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주심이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골킥. 쿤데를 거쳐갑니다. 공 잡는 메시. 칸셀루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포르투갈 출신의 전천후 수비수 주앙 칸셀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최근에 칸셀루는 뭐 오른쪽 수비뿐만 아니고 왼쪽 수비, 또 전술적으로 중앙 움직임까지도 탁월한 그런 선수로 발전하고 있어요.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발베르데가 잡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벤제마! 골! 아, 이 각도에서 이걸 봤군요.
아, 결국 골문이 열립니다. 야, 다시 원점입니다. 두 골, 정말 순식간이네요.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리바운드 된 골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넣었습니다.
2대2로 맞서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개불안하구만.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좋은 기회! 멋진 마무리 능력으로 골을 꽂아 넣었습니다.
아, 네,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자, 선수들이 celebration을 준비하려다가 깃발을 보고 시무룩해졌습니다. 자, 알바.
뭔가 관중 느낌이 좀 많다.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시끄럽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기회죠. 벤제마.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네, 키퍼가 공을 아주 쉽게 잡아냈죠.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찬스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죠. 특히 이렇게 팽팽한 경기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슛! 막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오늘의 마지막 6분이 남았습니다. 페드리입니다.
나 게임 져 있는 거 같아. 나갈까 그냥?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게임은 가스를 안 돌리네.
비니시우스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아, 50%는 그냥 오버패인데요?
받아주죠. 페드리.
너무 못하는데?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간 소화하는 주드 벨링엄.
사람이 아닌 정도인데 진짜 거의.
아, 주심이 시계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골 넣으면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야리 리트마넨.
유사 컴퓨터 느낌인데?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골키퍼 받아냅니다. 아직도 승부를 내지 못한 양. 전후반 90분은 접전이었고 여전히 동점입니다. 이제 연장전으로 돌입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크로스 찬스죠. 라민 야말의 크로스. 튀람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최고의 측면 플레이메이커죠. 루이스 피구. 연결받는 쥘 쿤데.
가스 언제 다
주앙 칸셀로.
자, 좋은 크로스 찬스죠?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여러 가지 공격 기회를 상대에게 줄 뻔했습니다만 막아냈습니다. 120의 추가 시간 들어오겠는데요.
60% 이상으로 할게요.
1분 주어집니다.
50% 이상은 그냥 오버패네. 체감상.
연장 전반전이 벌써 흘러갔습니다.
퍼센테이지 붙여놔야겠다.
60% 이상.
연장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메시가 공전개합니다.
기다려야 될 거야. 60% 이상이라.
쥘 쿤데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오늘 패스 성공률 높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알라바의 볼터치. 자, 벤제마 좋은 공격 기회. 슈팅 막아냅니다. 카를레스 푸욜.
한 5분 정도 기다려야 다 할 거예요.
경기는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승부는 여전히 예측 불허 동점입니다. 잘 끊어내고 공을 다시 한번 소유합니다.
자, 이거 안 하고 일단은 기다릴게요. 60% 더 기다릴게요. 짱구님 감사합니다.
자, 벤제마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연장 후반 5분 카운트다운 시작됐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들리나?
알라바입니다. 알바가 전개합니다.
영원님도 반갑습니다.
때렸어요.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카림 벤제마 오늘 경기 3골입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아, 진짜 60% 이상이니까 이건 진짜 안 걸리는 사람 한 명도 없겠지.
오늘 이 선수 인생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 커리어에 있어서 기억에 남을 경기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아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제가 테란 할 때 7시 테란 할 때 우리 쪽 2명, 토스 2명 60% 이상이었는데 둘 다 경갔었다 지금.
3대 2입니다.
암덩어리들이었네.
The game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34.
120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저요? 뭐 좀 더 하다가 가야죠.
주심의 휘슬을
뚫어.
때렸어요. 좋은 기회.
마우스 하나 살까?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벤제마! 기다렸던 관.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벤제마!
한 번씩 저 키보드랑 마우스 한번 지르고 싶은 때가 있네요.
기다렸던 상대를 패스로 흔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결정적 기회. 아, 반.
It's a beautiful day to be black. I'm back. Jeez. If you're gonna say you better say it with your chest. But you better run because they're coming for you next. My woman on my right and got my feelings on my left. I just hit the lick, I call my brother to invest.